일월 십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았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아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서 쓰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오늘 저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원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의 말씀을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에서부터 삼서까지 기록하면서 핵심 포인트를 잡으려고 하면 저는 바로 이 절의 말씀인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이 말씀을 사도 요한의 전체적인 메시지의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범한 인사의 서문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한 줄로 요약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가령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찬양을 통해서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간수장이가 자다가 일어나 옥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칼을 빼어 자결할 때에 그때 바울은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의 전체를 한 줄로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이 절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는 바로 거기에 성경의 전체에 또 오늘 사도 요한의 기록한 말씀의 핵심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영혼이 잘되는 것이 무엇이고 범사가 잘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영혼이 잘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서 잘된다라는 이 단어는 영혼이 자기 자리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부모의 품을 떠난 탕자가 다시 부모 품으로 돌아와 안녕을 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의 영혼은 죄인의 영혼입니다. 버림받은 영혼이었습니다. 죄를 짓기 전에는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정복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을 때 그들은 에덴에서 쫓겨나 버림받은 인생, 도망자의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어 하나님을 떠나 버림받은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생을 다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종의 몸으로, 죄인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을 영혼이 잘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의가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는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일까요? 은혜란 구원이 나에게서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체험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지식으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전환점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구원의 전환점이었다면 내가 아는 하나님은 지식으로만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온전한 은혜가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신앙은 지극히 주관적이며 개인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와 다른 신앙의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구원 전과 구원 후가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거듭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에 진리 안에 행하라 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진리 안이라는 이 단어는 부모 품 안에, 부모 품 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자라는 생명의 모태인 것을 말하는 것이죠. 성도는 부르심의 시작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가 분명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에 하나님 아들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우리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그 방향성을 분명히 알고 있기에 세상이란 혼돈 속에 평안하고 근심과 염려와 불안이라는 불안이 판치는 세상 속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우리로 하여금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하게 하실 것입니다. 힘들수록 우리 안에 믿음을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믿음이 나를 회복시키는 경험을 하게 하실 겁니다. 이것이 내 영혼이 잘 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범사가 잘 되는 원리가 무엇일까요? 범사는 성도가 살아가는 일상이자 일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연결이 되어 일생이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느냐는 내일의 일생의 청사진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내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 오늘의 일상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의 영혼이 만족하면 범사의 삶은 매일의 고백과 찬양이 나오지 않을까요? 야고보서 이 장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행함이라는 것은 윤리적이거나 도덕적인 선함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는 우리 자신을 향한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나 자신이 복음을 누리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행하는 삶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복음을 누리지 못하면서 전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먼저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이 복음을 누리는 삶에 있어서 가장 먼저는 항상 기뻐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나오면 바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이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이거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여기서 기뻐하라는 이 기쁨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웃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유입니다. 저는 이 말을 공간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빈 곳, 사람과 사람 사이에 빈 곳이 있어야 그래야 무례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빈 곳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성도의 기쁨이 아닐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개입하시는 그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이삭을 죽이라고 명하였을 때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아들과 함께 다시 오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쁨입니다. 믿음의 여유입니다. 그러면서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불과 나무는 있지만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냐라고 다시 재차 묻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고 이삭에게 말한 것이죠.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은 바로 믿음의 여유, 이런 삶의 어려운 순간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쁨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기쁨을 가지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문제와 문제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범사에 가라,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삶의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라는 것이죠. 가끔 우리는 뜻하지 않는 일들에 발생할 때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종종 잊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 안에 있는데 문제가 발생이 되고 고난이 오고 육체의 문제가 올까라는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는 고난을 당하게 되면 한결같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는 이 원망과 불평을 한다는 것이죠. 사실 고난 앞에 장사가 있을까요? 모든 인간은 고난 앞에 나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 앞에 불평하는 모습은 다른 사람이 아닌 여기 나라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 앞에 이스라엘 모습처럼 불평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기적 앞에는 모세처럼 당당한 모습이기도 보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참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선포하고 크고 작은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어제보다 더 많은 감사를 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두드리는 것입니다. 기도의 초점은 응답에 있지 않습니다. 기도의 초점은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왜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느냐? 응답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응답을 주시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 여기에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바로 여기까지인 것이죠. 그 밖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마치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처럼 생각하고 기도하다 보니 그것이 뜻대로 되어지지 않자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일들이 종종 발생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이 기도의 제목을 보면 아주 사소한 일부터 시작하여 크고 작은 일까지 기도의 제목을 만들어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만, 기도의 제목을 좀 보자고 하면 기도의 제목들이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사소한 것, 물질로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소한 것까지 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응답에 있지 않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두드리고 찾는 거기에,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성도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찾을 때에, 두드릴 때에, 구할 때에 성도는 비로소 영적인 존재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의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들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 소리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할 때에 성도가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기도의 응답은 우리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 바로 거기에 우리의 모든 힘이, 힘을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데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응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응답이 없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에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들을 만들어서 기록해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범사가 잘 되는 은혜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그 원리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내 영혼이 잘되는 것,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범사가 잘되는 것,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의 삶도 형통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한 짧게 같이 한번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이, 말, 이 동영상으로 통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말씀이 오늘 이 하루도 충만히 채워지기를 어, 짧게 한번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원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삶 속을 주님께서 지키면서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면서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를 참 자리 놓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동영상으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기도할 때보다 더 큰 성령의 은혜가 전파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상을 살아갈 때에 크고 작은 모든 일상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감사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힘들어하고 낙심하게 만들고 불안하고 염려를 주는 모든 사단의 악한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